안녕하세요. 연이궁 꽃대신입니다. 오늘은요, 음력 칠월 십오일 백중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렇게 음력 칠월에는 어, 하늘의 문이 열려서 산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도 있고요. 죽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도 있습니다. 그렇게 죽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날이 음력 칠월 십오일 백중이 되겠는데요. 이날은 왜 죽은 사람을 위해서 빌어줄 수 있냐면요. 이렇게 하늘의 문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의 문이 열려서 누구든 못 받아가신 분들이 그날은 내려와서 받아가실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날은 그런 사, 죽은 사람을 위해서 빌어줄 수 있는 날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의 문이 열리기 때문에 일 년 중에 공덕이 제일 많은 날로 보여진다. 그 말인즉슨 뭐냐면 잘 받아가실 수 있다는 거죠. 공덕이 많고 하늘의 문이 열리고 그래서 잘 받아가신다는 거죠. 그렇게 잘 받아가시면 누가 좋을까요? 자손들이 좋아지겠죠. 그런 날이 바로 백중입니다. 여러분 천도는 해보셨나요? 우리가 보통 조상님이 집안에 누군가가 돌아가시면 이렇게 천도법으로 천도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일 년에 단 한 번 하늘의 문이 열려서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빌어줄 수 있는 날, 이 백중날 연이궁 꽃대신에서는 천도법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천도를, 조상 천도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조상 천도를 해야 하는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왜 조상 천도를 해야 할까요? 라고 질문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조상 천도를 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돌아가신 분을 극락왕생을 시켜드리는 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돌아가신 분이 주인공이죠. 그분을 극락왕생 시켜드리는 거예요. 천도해드리는 거예요. 하늘의 문을, 길을 열어드리는 게 바로 천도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천도를 해드렸더니 그 천도를 해드린 그 자손이, 살아있는 그 자손이 잘 되더라 이거죠. 그 자손이 어, 그 복을 받고 잘 되게 되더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천도를 하는 이유 세 번째는요. 집안에 아픈 자손이 있을 경우에는 조상님들 천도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환이 끓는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들으셨죠. 이렇게 집안에 우환 가환이 끓을 때에는 누군가가 집안에 돌아가신 분이 못 떠나고 이렇게 머물러 계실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손 앞에 서서 우리가 자손을 만지면 죽은 사람 손은 가시손이라고 해서 이렇게 자손이 아프기도 하고 되는 일이 없이 앞이 막혀서 되는 일이 없이 재수가 막힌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되는 일이 없다 이거죠. 뭐 사업도 공부도 뭔가가 잘 안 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안에 아픈 자손이 있으실 경우에도 조상님 천도를 하셔야 됩니다. 또 네 번째로는 제사를 못 지내셨던 분들이 계시죠. 우리가 이렇게 제사를 못 드렸던 이유가 있어요. 어떤 집안에서는 어, 종교 때문에 제사를 못 지냅니다. 혹은 우리는 딸들만 있어요. 다 출가했습니다. 아들이 없어서 제사를 못 지냅니다. 혹은 어, 제사를 모릅니다. 뭐 지낼 줄도 모르고 의미도 모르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으시죠. 종교 문제, 뭐 아들 문제, 자손 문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어, 조상님들의 제사를 못 지내시는 분들은 이런 날, 백중날 어, 일 년에 한 번 하늘의 문이 열려서 누구든지 받으러 오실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날이기 때문에, 그런 기회를 하늘에서 열어주시는 날이기 때문에 다 누구든 받아가실 수 있다 이거죠. 그런 날이 기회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런 날 평상시에 못 지내드렸던 분들을 위해서 천도법으로 이렇게 제사를 지내드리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 다섯 번째로는 사업, 영업이 부진하신 분들 있으시죠. 내가 되는 일이 없는 이유도 바로 이렇게 조상천도가 안 돼서 내 앞길이 막혀서 재수가 막혀서 안 되는 경우들이 있다. 뭔가 일이 잘 안 풀릴 때에는 이렇게 조상천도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 여섯 번째는 집안에 돌아가신 분들 중에서 그동안 이제 천도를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이유로 계속 미루고 못하셨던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아, 나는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고 천도해드리고 싶었는데, 우리 아버지 천도해드리고 싶었는데, 여러분들 계시죠? 어떠한 이유나 사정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미루어지셨던 분들, 미루어 오시면서 못 지내드렸던 분들은 이런 기회에 음력 칠월 십오일 날 백중날 이런 날, 어, 천도법으로 진행을 하니까요. 이런 날 같이 제사를 지내드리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무당들이 혹은 절에서도 스님들이 백중날 백중제를 많이 진행들을 하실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요, 사실은요, 이렇게 천도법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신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몇 년 전부터 이렇게 백중날 천도법으로 진행을 합니다. 특히나 이 천도법에도 여러 가지 천도법이 있습니다. 개인을 위한 천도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이 돌아가시면 한 사람, 돌아가신 그분, 한 사람만을 위해서 천도를 하는 것도 천도가 되겠죠. 근데요, 우리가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을 천도를 하다 보면은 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누가 내 앞길을 막는지 모르고 또 어떤 조상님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 천도법을 행할 때에는 저는 만조상 천도법으로 항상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만조상 천도라는 거는 우리 선대의 오 대까지 조상을 보는 거예요. 어, 오 대 조상님까지 다 해원해탈해서 극락왕생 시켜드리는 게 만조상 천도법입니다. 그래서 누구는 해드리고 누구는 안 해드리고, 뭐 혹여 어, 어머님만 해드리고 아버님은 아직 살아계셔도 어쨌든 뭐 여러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그 윗대분들 또 이렇게 파생되는 다른 내가 모르는 어떤 조상님들이 계실 수 있다는 거죠. 그거를 다 찾기에는 평생 찾아도 못 찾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통해서 백중날 어, 만조상 천도법으로 행하는 이런 천도법으로 어, 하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이렇게 집안에 산소탈이 있으신 분들 있으시죠? 산소탈. 어떤 산소를 이장, 합장하면서 탈이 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장, 합장을 하면서 산소탈이 났다라고 했을 때에는 참 무서운 게 뭐냐면 산소탈은 일대에서 끝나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그럼 언제까지 우리가 이 영향이 가느냐? 삼 대까지 영향을 끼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 때에서 만약에 산소를 어떤 이장합장, 어떤 산소탈이 났다 한다면 그 밑에 밑에 밑에까지 삼 대에 걸쳐서 이렇게 우환이 끓는다. 어떤 산소탈로 인해서 되는 일이 없고 어떤 예를 들면요. 산소라는 건 뭐냐면 목숨이잖아요. 돌아가신 분의 집이에요. 근데 돌아가신 분의 집에 탈이 나면 산 사람도 온전하게 살 수가 없다는 거죠. 그게 삼 대까지 온전하지 않다는 거는 뭐냐면 어떠한 단명수나 이런 명으로 인해서 자꾸 풍파가 올 수가 있고 또 어떠한 이렇게 대를 잇는 그런 것들이 희미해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이 어려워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일 무서운 게 산소탈이거든요. 그래서 산소탈은 꼭 막아주셔야 되는데, 그런 내가 모르는 어떤 산소탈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내가 모르는 어떤 산소탈로 인해서 내가 피해를 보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게 산소탈인지도 모르고 지금까지 살아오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그래서 이런 백중날을 기해서 산소탈이 있으신 분들도 이렇게 해원해탈 해주시면 좋으실 걸로 보여집니다. 또 집안에 객사로 가신 분들이 계시거나 혹은 자살로 가신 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 분들은 꼭 이렇게 백중날 천도법으로 반드시 천도제로 하셔야 이분들이 해원해탈을 하시지, 그냥 우리가 물 떠놓고 밥 떠놓고 제사를 해드린다. 물론 안 드리는 것보다는 좋으실 수가 있겠죠. 안 해주는 것보다 제사를 한 번이라도 제사상을 차려드리면 좋겠지만, 그치만 어떤 분들 이런 분들 계세요. 저는 이십 년 동안, 삼십 년 동안 제사를 매년 열심히 지내고 있습니다. 근데 왜 안 될까요? 왜 근데 이런 일들이 자꾸 어려운 일들이 생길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요, 천도를 한번 해보세요. 그냥 제사밥을 챙겨드리고 뭐가 끝났다가 아니라 조상님을 정말 천도, 극락왕생을 해원 해탈을 해드리는 거죠. 정말 끝장을 보는 거예요. 정말 끝까지 책임을 지고 하늘의 문을 열어드려서 극락왕생을 시켜드리는 거예요. 해원해탈을 해드릴 수 있는 어떤 이렇게 기회를 드리는 거죠. 그게 바로 천도법입니다. 여러분들 천도법을 간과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음, 어떤 운맞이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어떤 나쁜 애구넥사를 푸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도 뭔가 석연치 않게 안 되거나 뜨뜻미지근하게 뭔가 성과가 안 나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요, 조상님 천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열 번, 백 번 운맞이 하는 것보다요, 단 한 번이라도 이렇게 천도를 하시면 그게 성불이 훨씬 빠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천도법, 그것도 어떤 한 사람만을 위해서 천도를 한다면 또 해야 되고 또 해야 되고, 그죠?
누구 돌아가시고 또 해야 되고 누구 돌아가시고 또 해야 되고, 근데 어, 나는 누구 돌아가시고 천도를 했는데 왜 또 안 돼? 누가 나를 앞을 막는지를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무당인 저도 만조상 천도를 합니다. 저희 조상님 천도할 때는요, 그냥 천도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 누군가 삼 년 안에 돌아가신 분이 계실 때에는 그분만을 몫을 잡지요. 저는 무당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잖아요. 그래서 어떤 기준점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죠. 그래서 이런 기회에 이왕이면 어떤 한 분만을 위해서 하시는 것보다는 일석이조잖아요. 이런 기회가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만조상 천도로 백중제를 해주시는 분들이 과연 얼마나 계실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천도법으로 이렇게 백중제를 항상 진행을 해왔는데 하다 보니까 누구 한 사람 한 사람 풀다 보니까 누가 나를 막는지를 몰라요. 어떤 분들은 해드렸는데도 왜 안 되는지를 모르세요. 물론 그게 만사 형통은 아니겠지만 만사 형통으로 갈 수 있는 제일 가까운 방법이라는 거죠. 그게 바로 만조상 천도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백중날, 칠월 십오일 백중날 우리가 만조상 천도로 이렇게 행사를 진행을 하니까요. 한 분이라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셔서 다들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번에는 양력으로 구월 육일 날 토요일 날이 백중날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에요. 음력으로 칠월 십오일, 이날은 양력으로 구월 육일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음력 칠월 십오일 백중날 합동으로 만조상 천도법으로 합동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접수한 날부터 입재가 들어가고요. 그날부터 이렇게 기도에 들어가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 부탁드리고 많은 분들이 만조상 천도법으로 집안의 우한가한도 다 가시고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접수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연이궁 꽃대신입니다. 오늘은 백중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고요. 저희가 또 예년과 같이 합동으로 만조상 천도제를 준비를 했기 때문에 만조상 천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백중날 만조상 천도를 하면 좋은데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하늘문이 저절로 열리는 날이기 때문에 그날만큼은 하늘에서 못 받으신 분들이 많이 내려온다. 누구든 내려올 수가 있다.
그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날만큼은 어떠한 집안에 제사가 없으셨던 분들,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그런 걸 못 하셨던 분들도 그날은 받아 드실 수가 있는 날이다. 이렇게 또 표현할 수가 있고요. 근데요, 이 백중날은요, 우리가 백중날 이렇게 빌어드리면은, 어, 결국은 돌아가신 망자를 위해서 비는 날이 백중인데요. 근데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빌어드렸더니 결국은 살아있는 자손이 잘 되더라 이거죠. 그래서 결국은 일맥상통을 한다. 우리가, 어, 살아있는 사람을 위해서 비는 칠성날이 됐든 아니면 돌아가신 망자를 위해서 비는 백중날이 됐든 결국은 결과적으로는, 어, 살아있는 자손이 후손이 잘 되더라. 그 공을 받더라 이거죠. 그래서 참 그 이치가 참 신비롭다고 해야 될까요? 결국 이렇게 돌아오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조상을 잘 받들면, 어, 후손이 잘 되고 자손이 번창하더라 이거죠. 그러면 이제 예전부터 해왔던 건데 요즘에는 뭐 제사에 대한 풍습도 많이 흐려졌고 또 어떠한 이유에서든 이렇게 제사를 못 지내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집안에 이제 아들이 없으신 분들이 있으세요. 그러면 아들이 없으신 분들은 제사를 지내고 싶어도 못 지냈죠. 딸만 있거나 그러면 이제 제사를 못 지내요. 그러면 조상님들이 배가 고프시겠죠. 그럼 조상님들이 배가 고프시면 자손들 앞에 자꾸 나타나요. 그래서 이렇게 나를 좀 알아달라고 만지면 가시손이 돼서 돌아가신 망자는 가시손이 돼서 살아있는 사람은 아프게 됩니다. 자꾸 어디가 아파. 어깨도 아프고 막, 어? 가슴도 아프고 뭐 머리도 아프고 자꾸 이렇게 만지면 아프다 이거죠. 또 돌아가신 망자가 앞을 서게 되면 자꾸 앞에 서 있으면 나를 알아달라고, 나 배고프니까 좀 밥 좀 달라고 그렇게 자꾸 나타나면 살아있는 자손이 일이 안 돼요. 자꾸 뭐가 막혀요. 안 돼요. 그래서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제사도 잘해야 되고 하는 건데 요즘에 이제 어떠한 그런 이유로 인해서 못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 분들은 일 년에 단 한 번이라도 우리가 제사를 못 지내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은 일 년에 한 번이라도 이런 백중날 이렇게 해드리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집안에 우리는 종교가, 우리는 크리스찬이다. 아니면 우리는 뭐 다른 종교를 갖고 있다. 그래서 어찌됐든 어, 제사는 안 지냅니다. 이런 가정들도 많으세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백중날 참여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또 합동으로 이렇게 하니까 좋은 이제 더 여러분들이 소소한 금액으로 더 이렇게 크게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못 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렇게 저희는 이번에 어, 천도제로 이렇게 어, 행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천도제라는 거는 옛날에 궁에서 왕들만 했었던 제사이죠. 그건 뭐냐면 천도를 시켜드리는 거예요. 극락왕생을 시켜드리는 거예요. 망자가 가는 길을 천도를 해서 하늘의 길을, 하늘의 길의 문을 열어드리고 또 이렇게 극락왕생 하실 수 있도록 길문을 열어드려서 닦아드리는 게 그게 천도인데 저절로 하늘의 문이 열리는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받아가시기가 쉽겠습니까? 복 받으신 거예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벌써 한 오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런 걸 못 들어보신 분들도 많잖아요. 이런 기회를 접하실 수가 없겠죠. 찾아볼래도 찾을 수가 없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우연히 내가 또 복을 받으려면 어머, 생전 안 보던 유튜브를 켰는데 오늘 이런 영상을 봤어요 하고 전화 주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러면 저는 말씀드려요. 아, 복이 있으시네요. 뭔가 일이 풀리시려고 그렇게 영상이 떴나 보네요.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 밤마다 영상만 틀기만 하면 제게 뜬대요. 이상하죠? 밤에 틀기만 하면 제게 뜬대요. 그러니까 제가 밤에만 뜨게끔 해놓지도 않고 이제 저절로 돌아가는데 그분 핸드폰에는 제가 이렇게 뜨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의 인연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도 이렇게 때가 돼야지 발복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어느 그런 어떠한 기회가 오는 기회도 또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생소해서 잘 몰랐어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이 영상 보시면서 잘 한번 새겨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연이궁 꽃대신은요, 정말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어, 좋은 방법을 자꾸 이렇게 알려드리고 행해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백중제를 많이 했지만 하면 할수록 이렇게 많이 발전되게 되잖아요. 그래서 더 좋은 방법, 더 좋은 방법을 찾다 보니까 일을 만드는 게 되더라고요. 힘이 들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 그 일 하고 나서 뭐 이렇게 좋은 일이 있었어요. 우리 아들이 시험에 합격했어요. 우리 남편이 사업이 부진했던 게 어, 잘 풀리고 있어요. 승진을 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좋은 말씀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이제 뿌듯하게 생각이 드는 거고, 아, 그럴 때마다 내가 정말 하길 잘했다. 다음에도 힘을 내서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천도를 하면요, 어, 살아있는 후손에게 복이 갑니다. 제일 빠른 방법이 천도예요. 사실은 저도 운맞이를 많이 많이 행해드리지만 천도제만큼 좋은 운맞이는 없더라 이거죠.
운맞이 열 번 하는 것보다 천도제 한 번 하는 게 낫습니다 라고 과히 말씀드릴 정도로 천도제라는 거는 무엇과도 비교가 될 수 없는 큰 아주 어떤 복을 주는 그런 형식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제사를 못 지내셨던 분들, 뭔가 가정이 편탄치 않으신 분들, 그리고 사업이나 영업도 부진하시고 자손들이 자꾸 이렇게 잘못 산소탈이나 이런 조상탈로 인해서 자손들이 자꾸 이렇게 해를 입거나 잘 안 되시는 분들, 여러 가지 유형이 많으세요. 그런 분들은 조상님 해원해탈 해드리고 옷도 새 옷으로 갈아입혀 드리시고, 그쵸? 그렇게 해서 어, 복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여러분들 궁금하신 게 많으실 거라 생각 드시지만요. 제가 신청 접수는 문자로만 받고 있어요. 그래서 문자로 이제 전화를 주셔도 제가 문자를 드리니까 그렇게 해서 신청 접수 많이 해주시고요. 신청한 날로부터 입재가 들어가서 기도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할 거 마지막에 접수하면 기도도 맨 나중에 들어가니까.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이렇게 기도에 들어가시면 좋으니까 그렇게 어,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많이 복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많이 날씨도 덥지만 여러분들 기운 내시고 어, 또 한번 좋은 내용으로 연이궁 꽃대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